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바로 오늘 있었던 경기죠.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간의 2023-24 시즌 프리미어리그 21라운드 경기가 있었습니다. 토트넘 핫스퍼가 이번 라운드에서 상대하게 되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10승 1무 9패로 리그 9위 자리에 위치한 중위권 팀으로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최근 프리미어리그 5경기에서 1승 1무 3패로 최악의 부진에 빠져있는 상황이고, 반대로 토트넘 핫스퍼는 최근 5경기에서 4승 1패로 가파른 상승세를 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원정 경기임에도 토트넘 핫스퍼에게 상당히 우세를 점칠 만한 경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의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굴리에모 비카리오 골키퍼, 페드로 포로, 크리스찬 로메로, 미키 반더벤, 데스티니 우도기, 피에르에밀 호이베르, 로드리고 벤탄쿠르, 올리버 스킵, 브레넌 존슨, 히샬리송, 티모 베르너 선수까지 마침내 로메로 선수와 반더벤 선수가 동시에 선발 라인업에 복귀하면서 토트넘 핫스퍼가 자랑하는 주전 센터백 조합이 무려 2개월 만에 가동이 되었고, 토트넘 핫스퍼의 신입생 티모 베르너 선수가 곧바로 선발 출전 기회를 얻게 되면서 토트넘 핫스퍼는 근래 가지고 나왔던 라인업 중에서는 거의 가장 강력한 라인업으로 오늘 경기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에릭 텐하흐 감독은 안드레 오나나 골키퍼, 브루노 페르난데스, 마커스 래시포드, 라스무스 호일룬, 크리스찬 에릭센, 알레한드로 가르나초, 라파엘 바란, 디오구 달롯, 에런 완비사카, 조니 에반스, 코비 마이누 선수까지 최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주전 라인업이 그대로 가동이 되면서 역시나 강력한 팀으로 오늘 경기에 나섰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경기 극초반에는 상당한 압박에 고전하면서 힘든 경기를 펼쳤고, 전반전 3분 만에 마커스 래시포드 선수의 힐패스를 이어받은 라스무스 호일룬 선수가 정말 한힘에 친 듯한 파워 슈팅으로 토트넘 핫스퍼의 골망을 갈라버리면서 토트넘 핫스퍼는 굉장히 이른 시간부터 실점을 허용하는 악재 속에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은 실점 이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부터 흐름을 가져오면서 경기를 지배해 나가기 시작했고, 전반전 볼점유율 수치가 63대 37, 슈팅 숫자 면에서도 10대 6으로 큰 차이를 보였는데요. 결국 토트넘 핫스퍼는 전반전 19분 페드로 포로 선수의 정말 환상적인 코너킥 크로스를 이어받은 히샬리송 선수가 헤더로 동점골을 터뜨리면서 히샬리송 선수는 근 한 달 동안 6골을 작렬시키는 정말 엄청난 상승세를 이어가게 되었고, 토트넘 핫스퍼는 좋은 경기 흐름과 함께 경기를 원점으로 돌려놓았습니다. 그리고 토트넘은 21분 티모 베르너 선수가 정말 완벽한 오픈 찬스를 맞으면서 또 한 번의 찬스가 찾아왔는데, 아쉽게도 이 좋은 찬스를 티모 베르너 선수가 슈팅을 하늘로 날려버리면서 아쉽게 찬스를 무산시켰는데요. 사실 이 장면은 손흥민 선수가 가장 좋아하는 각도에서 찾아온 슈팅 찬스였기 때문에 과연 손흥민 선수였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티모 베르너 선수는 또다시 단독 찬스 상황에서 골문을 크게 빗나가는 어림없는 슈팅으로 찬스를 무산시켰는데, 결국 토트넘 핫스퍼는 38분 이번에도 호일룬 선수와 원투 패스를 주고받은 마커스 래시포드 선수에게 구석으로 찌르는 슈팅을 허용해 실점을 당하고 말았고, 결국 토트넘 핫스퍼는 전반전 더 우세한 경기 스탯를 기록하고도 1대2라는 지고 있는 스코어로 아쉽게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하지만 토트넘 핫스퍼는 후반전이 시작되자마자 티모 베르너 선수의 패스를 이어받은 로드리고 벤탄쿠르 선수가 환상적인 슈팅으로 동점골을 터뜨렸는데, 전반전에 정말 수많은 찬스를 날렸던 티모 베르너 선수는 결국 공격 포인트를 만드는 데 성공했는데요. 토트넘은 동점골을 터뜨린 이후 계속해서 주도권을 잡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몰아쳤지만 전반전에 베르너 선수가 찬스를 낭비했다면 후반전에는 브레넌 존슨 선수가 수차례 크로스 실패로 찬스를 무산시켜 버렸는데요. 이후 토트넘 핫스퍼는 또 다른 신입생 라두 드라구신 선수를 투입하면서 기회를 줬고 경기에 추가적인 득점은 터지지 않으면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이번 원정 경기를 2대2 무승부로 마무리 짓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토트넘 핫스퍼는 오늘 경기 무승부로 리그 5위 자리를 유지하게 되면서 4위권 진입에는 아쉽게 실패하고 말았는데요. 오늘 경기 토트넘 핫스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간의 프리미어리그 경기에 대한 토트넘 핫스퍼 현지 팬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소니가 이 게임에 참여하면 우리는 계속해서 항해할 것이다. 티모 베르너를 다시 독일로 돌려보내라. 맨유도 못하고 있다. 그들의 유일한 전술은 래시포드에게 패스하는 것이다. 하지만 올리버 스킵과 호이베르가 뛰고 있을 때 우리는 같은 퀄리티를 갖지 못한다. 우린 이번 경기에서 패배할 가능성이 크며 이는 안타까운 일이다. 만약 우리의 창의적인 미드필더 중 누군가가 건강했다면 우리는 이 경기를 이길 것이다. 티모 베르너를 다음 비행기로 돌려보내라. 난 충분히 봤다. 그는 마무리하는 방법을 모른다. 그는 공을 받을 때마다 공을 다시 패스했다. Another 트렌트인 포로는 공격에는 뛰어나지만 수비에는 실패하고 있다. 브레넌 존슨의 크로스는 항상 타겟으로부터 1마일 떨어져 있다. 우리가 어떻게 지고 있는 걸까? 브레넌 존슨은 더 잘해야 한다. 그는 볼 운반이 형편없고 파이널 서드 지역에서 더 빠르게 플레이를 해야 한다. 호이베르와 스킵의 미드필더는 그냥 anti-football이다. 해당 위반에 대해 FA에서는 승점 차감 징계를 내려야 한다. 베르너는 여전히 그 어느 때보다도 똥같다. 토트넘이 왜 그를 영입하기로 결정했는지 난 절대 이해 못하겠어. 이 게임에서 브레넌 존슨과 티모 베르너의 오픈 플레이로 득점하는 것을 볼 수가 없다. 우린 찬스를 낭비했다. 레프트 윙에 티모 베르너 대신 손흥민이 있었다면 토트넘이 이 경기를 리드할 것이다. 티모 베르너의 데뷔전은 좋았으나 더 잘할 수도 있었다. 다음 경기에서는 베르너의 입스가 사라졌으면 좋겠다. 그에 의한 좋은 시도들도 있었다. 등등. 사실 오늘 경기 토트넘 핫스퍼의 경기력이 좋은 편이긴 했지만 좋았던 경기력에 비해 결실을 맺는 부분에서 아쉬움이 있었기 때문에 티모 베르너, 브레넌 존슨 같은 선수들에 대한 질타가 쏟아졌습니다. 결국 오늘 경기는 토트넘 핫스퍼를 잠시 떠난 손흥민 선수의 빈자리가 역시나 크게 느껴지는 경기였는데요. 베르너 선수로서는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긴 했지만 마무리 퀄리티에 있어서는 토트넘 팬들에게 한숨만 불러일으키는 새로운 신입 선수가 갖는 기대감에 비해서는 다소 아쉬운 활약이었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